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개관 두 번째 같이 갑니다. 어저께 여러분 개관 오랫동안 살펴보셨죠? 이게 아, 제가 매번 죄송합니다. 제가 글씨를 잘 못 써가지고 <laughs> 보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은데 총 세 개의 핵심 포인트가 요한복음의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기적 일곱 개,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 일곱 개, 그리고 예수님의 신성에 관련된 이야기, 이렇게 세 개가 요한복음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이거를 전체적인 개관 바둑판에다가 표시를 한번 해보면 구조가 이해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먼저 기적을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둑판에 여러분도 한번 해보셔요. 포도주 첫 번째, 물이 변하여 포도주. 빨간색은 기적, 기적에 해당되는 거고요. 두 번째, 왕신하 아들, 왕신하 아들, 네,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 공간이 없어서. 그 다음에 세 번째 기적이 뭐였죠? 오 장에 중풍병자, 이 중풍병자로 추정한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걸어라 했기 때문에 신학자들이 대부분 중풍병자 기적으로 보고 있고요. 네 번째, 오병이어. 오병이어. 오병이어 아시죠? 물고기, 그 다음에 떡, 오천 명, 광주리, 그 다음에 이 이후에 물 위를 걸으십니다. 그리고 구 장에 맹인 사건이 있고요. 맹인을 보게 하셨죠? 그 다음에 십일 장에 마지막으로 죽은 사람을 살립니다. 나사로. 이게 일곱 개의 기적입니다. 그러면 일곱 개의 기적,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려는 다시 일곱 개의 대화, 일곱 개의 대화, 일곱 개의 대화는 뭐냐? 삼 장에 니고데모, 거듭남. 그렇죠? 삼 장. 그 다음에 오 장에 사마리아 여인. 아, 오 장이 아닌데요. 사마리아 여인이. 네, 이게 기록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사 장이네요. 네, 제가 기록을 잘못했네요. 여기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 여인, 그 다음에 오병이어 사건이 있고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다. 생명의 떡이다. 떡으로 배부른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물 위를 걸으시고 네 번째 생수의 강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팔 장에 세상의 빛과 진리 이야기를 하시고요. 구 장에 빛과 맹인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십 장에 일곱 번째로 선한 목자, 선한 목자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렇게 일곱 개의 대화가 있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대화가 있는 게 오 장에 하나님 아들, 그리고 십 장에 목자와 양, 여기에 보면 양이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안다, 그 내용이 있고요. 십이 장에 영광의 때가 이름, 그리고 십삼 장에 이제 다락방 고별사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에서 대거 십육 장까지 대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동일체이시다라는 내용이 여기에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십사 장에 길과 진리요, 길과 진리, 요 생명이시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그 내용이 여기 있고요. 십오 장에 우리가 잘 아는 포도나무, 나는 포도나무요. 이게 이제 예수님이 인간이 아니라 신적인 위치에서 우리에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성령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성령의 일을 이야기를 해주시고, 십칠 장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내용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잡히시고, 잡히니까는 여기 베드로 부인, 베드로가 배신하죠. 부인하죠. 그리고 빌라도, 빌라도와의 큰 논쟁이 여기 있습니다. 십구 장. 그 다음에 무덤, 무덤 이야기, 예수님을 아리마대 요셉하고 그 다음에 니고데모 예수님을 모시죠. 그리고 이십 장에 부활, 부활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장에 내 양 먹이라.
근데 이십 장에 보면요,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 기록 목적이 나옵니다. 삼십에서 삼십일 절. 믿게 하려 하려는, 믿게 하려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맨 마지막 이십오 절에 뭐 예수님이 하신 일이 기록하기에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요거는 한번 살펴볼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인데요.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성경에 기록된 것보다 예수님이 하신 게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서는 이 기록을 필요한 것, 중요한 것만 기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기록 목적이 삼십 절에 이십 장 삼십 절, 이십 장 한 장 앞에 삼십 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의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였으나, 예수님이 이거 말고도 많이 기적하셨다라는 거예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다 얘기한 게 아니라 너희들이 생명 얻는데 도움되는 것을, 강한 것을 여기다가 모아놨다라는 거예요. 역설적으로 성경을 읽는 이유는 성경 안에서 신기한 거나 과학을 찾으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우리가 여기서 좋은 생각처럼 내 삶을 살아가는데 좋은 위로가 있는 걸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믿게 하려고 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록 목적이에요. 우리가 오늘 두 번째 개관을 통해서 말씀의 전체를 보지 않습니까? 요한복음은 보면 힘이 납니다. 저는 그래요. 요한복음 보면 힘이 나요. 왜 힘이 나느냐? 예수만이 답이다라고 대놓고 이야기를 해요. 요한복음은. 요한복음은 예수를 만나면 영적인 일이나 육적인 일이 뭐가 됐던 그 안에서 다 끝난다. 이 견지를 가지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나중에 우리가 보게 되겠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에서 이십일 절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에서 이십일 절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에서 이십일 절이에요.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제 이게 말이 잘 보세요. 그날에는, 그러니까 말씀 보는 지금이에요, 우리예요. 그날에는 내가, 내가 누굽니까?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 안에, 그리고 너희가 내 안에. 너희는 누굽니까? 우리. 내 안에 누구? 예수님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 이거 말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게 영적인 겁니다. 신앙은 영적인 일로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말씀을 보는 이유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는 거를 확인하고 이 안에서 확신을 가져가는 과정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이 다 무너질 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라는 확신을 말씀 안에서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근데 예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 안에 있어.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계명이 뭐예요? 말씀이에요. 알아야 지키지. 성경을 봐야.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 그러니까 아버지 안에 사랑이 있다는. 요한복음은 일 장에서 우리가 봤지만 결국 어둠이 빛이 어둠에 비추되 일 장 오 절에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게 요한복음의 목적이에요. 왜 알려주려고 하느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너희, 너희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일한 영적인 존재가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뭐예요? 이 우주를 다 우리에게 주시려고. 아, 이것만 알아도 찌릿찌릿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보는 이유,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이유는 지식을 늘리는 게 아니고요. 내 삶에 무언가를 가져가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권세. 언젠가는 우리도 화장터에 가루가 될 건데 그 가루가 됐을 때 거기서 끝나지 않고 온 우주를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오늘 생각하기, 말씀이 나를 어디로 인도하는가? 나는 말씀의 인도로 내 생각과 삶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는가? 한 번쯤 나눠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칼빈 매일 기도 이십일 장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봐라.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많이 이제 제가 찌릿찌릿하라고 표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긴장관계에 가게 되면 그냥 잠잠해지더라고요. 더 이상 바랄 것도 없고 더 이상 물어볼 것도 없고 그냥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라는 것에서 무언가 시간이 정지한 것 같고 그러한 마음을 많이 느낍니다. 하나님 앞에 잠잠하라라는 칼빈의 메시지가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는 것이 궁극적으로 큰 축복이라는 것을 나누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